여러분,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리고 있는데 바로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입니다. 사실 올해 초 버핏이 은퇴를 앞두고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성적표는 가히 충격적이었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현금이 무려 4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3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AI가 세상을 바꾸고 주가가 저렇게 오르는데 현금을 많이 들고 있다니 감 떨어졌네 라면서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지난 2025년 하반기에 우리가 겪었던 그 잔인한 변동성 장세를 기억해보세요. 모두가 비명을 지를 때 버핏은 그 거대한 현금 방패 뒤에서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순히 돈을 나눠 담으라 하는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왜 당신의 계좌가 지난 2년간 제자리 걸음이었는지, 그리고 왜 상위 1% 부자들은 하락장마저 수익의 축제로 바꾸는지 그 1%만 아는 설계도를 낱낱이 파헤쳐 드릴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은 짧지 않은 여정이 될 겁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미래의 계좌 잔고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될 겁니다. 자, 부의 지도가 바뀌는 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비밀을 풀어볼까요? 현금은 쓰레기다 라는 말이 한때 유행했어요. 하지만 이 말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자산 배분의 관점에서 현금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에요. 그건 무기한 콜옵션, 즉 내가 원하는 때에 가장 싼 가격으로 자산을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하기 쉽게 비유해 볼게요. 여러분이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평소 10만 원 하던 한우가 오늘따라 90% 할인을 해서 10,000원에 팔고 있어요. 이건 무조건 사야죠. 그런데 내 주머니엔 단돈 1,000원도 없고 이미 계산한 장바구니엔 이미 과자만 가득 차 있다면요. 그 한우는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투자도 똑같아요. 폭락장은 질 좋은 주식을 세일해서 파는 마트와 같습니다. 이때 현금이 없는 투자자는 손가락만 빨며 내 주식이 오르기만을 기도해야 하지만 현금을 쥐고 있던 고수들은 그 한우를 싹쓸이해 갑니다. 이게 바로 부의 격차가 벌어지는 첫 번째 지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현금만 있다고 다 해결될까요? 여러분이 밤새 분석해서 고른 그 종목, 사실 여러분의 계좌 수익률에 5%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나머지 91%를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손의 정체, 지금 공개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투자 상식을 완전히 깨부술 통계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1980년 게리 브린슨이라는 학자가 수십 년간의 펀드 수익률을 분석해 봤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체 수익률의 91%가 자산 배분에 의해 결정된다는 사실이었죠. 종목 선정이요, 고작 4.6%였습니다. 매매 타이밍은요, 1.8%에 불과했죠. 여러분이 밤을 새워 재무제표를 뜯어보고 차트를 분석하는 노력이 사실 전체 수익률의 5%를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셈이라는 겁니다. 피자로 치면 맛을 결정하는 건 토핑이 아니라 반죽의 크기였던 거예요. 기본인 도우 자체가 엉망이면 아무리 비싼 트러플을 올려도 망하는 법이죠. 여러분이 2025년에 돈을 못 벌었다면 그건 종목을 못 골라서가 아니라 자산 배분이라는 도우를 잘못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나누는 게 중요하다는 건 뼈저리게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나누느냐죠. 여기서 부자들만 몰래 쓰는 수익 자동 증폭기가 등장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주식을 싸게 사고 비싸게 팔게 만드는 마법, rebalancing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rebalancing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걸 제대로 실행하는 분은 1%도 안 됩니다. rebalancing은 쉽게 말해 비율 맞추기예요. 내가 주식 5, 현금 5로 정했는데 주식이 폭락해서 비중이 주식 3, 현금 7이 됐다면 넘쳐나는 현금을 팔아 싸진 주식을 더 사는 겁니다. 다시 5대5가 될 때까지요. 이게 왜 마법이냐고요? 인간의 본성은 주식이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고 싶고 오르면 탐욕 때문에 더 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rebalancing은 이 본성을 정면으로 거스르게 만들어요. 기계적으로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실천하게 해주는 거죠. 특히 2026년 현재 우리는 ISA 계좌라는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엔 리밸런싱 할 때마다 세금이 무서웠지만 이제는 비과세 혜택 덕분에 훨씬 효율적으로 자산을 굴릴 수 있게 됐죠. 이론은 완벽합니다. 하지만 그래서 지금 당장 뭘 사야 하는데? 라는 질문이 목까지 차오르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6년 오늘 한국인에게 가장 최적화된 3분 완성 포트폴리오 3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증권 앱을 켜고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로드맵입니다. 첫 번째, 딱 반반 포트폴리오입니다. 미국 나스닥 100이나 S&P 500 ETF와 미국 장기 채권 ETF를 50대 50으로 섞는 거예요. 2025년에 그 험난한 파도를 가장 안정적으로 넘은 필승 공식입니다. 고민할 시간에 그냥 반반 섞고 꿀잠 주무세요. 두 번째, 환차익 보너스 포트폴리오입니다. 나스닥 70%에 달러 현금 30%를 들고 가는 거죠. 현재 원달러 환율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위기 시 달러 값이 오르며 내 계좌를 이중으로 방어해 줍니다. 세 번째, 영구 포트폴리오입니다. 주식, 채권, 금, 현금을 딱 25%씩 나누는 거예요. 특히 2024년부터 금값이 폭등하면서 이 전략의 위력이 증명됐죠. 인플레이션이 와도 경기 침체가 와도 망하지 않는 무적의 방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관문이 남았어요. 바로 여러분의 머리입니다. 하락장에서 공포를 느끼고 상승장에서 눈이 뒤집히는 그 본능, 어떻게 제어할까요? 영상 마지막 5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심리 해킹 전략입니다. 여러분, 자산 배분은 산수입니다. 중학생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왜 90%는 실패할까요? 우리 뇌가 애초에 투자에 부적합하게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100만 원 벌 때보다 100만 원 잃을 때 2.5배 더 아파합니다. 뇌과학에서는 이걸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하죠. 계좌가 마이너스 30%가 찍히는 순간 우리 뇌의 도마뱀 부분, 즉 원시적인 공포를 담당하는 편도체가 비상벨을 울립니다. 당장 다 팔고 도망쳐 라고 말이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멘탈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나는 내 멘탈을 안 믿어. 나는 시스템만 믿을 거야. 이 인정이 여러분을 고수로 만듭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주식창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줄이세요. 그 대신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운동을 하세요. 자산 배분이라는 자동 항법 장치가 여러분 대신 일하게 두는 겁니다. 자, 오늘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어볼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배운 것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자산 배분은 생존의 기술이자 수익의 91%를 차지합니다. 둘째, rebalancing은 본능을 이기는 유일한 시스템입니다. 셋째, 2026년 한국형 포트폴리오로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 부의 격차는 종목 하나 잘 찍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어떤 폭풍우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나만의 배를 가졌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영상 초반에 보여드린 버핏의 그 거대한 현금 덩어리, 그건 운이 아니라 수십 년간 지켜온 자산 배분의 결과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계좌 비중을 적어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10년 뒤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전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자아빠의 경제학이었습니다.